아, 와, 매가 왔다, 매. 우와. 비둘기 잡아먹으려고 매가 왔는데 내가 오는 바람에 그냥 가푸네. 저 비둘기 몇 마리 잡아먹으려고. 가자. 나 한없이 여유로운 농로길. 세상에는 많은 길이 있지요. 그 중에서 산책하기 제일 좋은 길은 아마 농로길 같아. 농로길. 아, 사람 산책 말고 강아지 산책, 개 산책, 진돗개 산책은 이 농로길 얼마나 이게 여유롭고 사람도 없고 냄새 맡을 것도 많고 시야도 확 트여 있고. 아, 제 두루미 세 마리 저기는 계속 계속 있네. 이제 도망가도 안 하다. 쟤들은 10m 안까지 가도 도망 안 가더라고. 친구가 돼가지고. 가자. 춤을 추는 그녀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삼 열심히 열심히 뛰어나가라 사티야. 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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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추 그대. 가자, 가자. 쓰레기야, 쓰레기. 들어봐. 한때 놓아버린 쓰레기야. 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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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추는 그대.
사랑. 오늘은 토요일인데 2월 또 이제 끝나간다. 아따, 시간 잘 빨리 간다. 금방 금방 새해였는데 금방 2월 두 달 지나가 버리고. 아이고, 세상이 참 뭔가 색다른 걸 계속 해야 되는데 색다른 걸 안 하니까 시간이 너무너무 똑같은 일상이 반복하니까 이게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거야. 사티야 가자. 아, 오늘도 할 게 너무 많은데 빨리 삽목을 끝내야 되는데 이번 주까지 끝내야 되는데 이번 주가 아니고 2월 달까지 다 끝내고, 아, 3월 되기 전에 해야 될 게 너무 많다. 근데 게으름 피우고 있어. 정신 상태가 많이 해롱해롱해졌어. 옛날 초창기에 그게 없어져 버렸네. 사티야, 니도 농로길이 제일 좋지? 농길이 제일 좋아. 매연도 없고 차 소리도 별로 안 나고 사람 소리도 별로 안 나고. 아따, 공기 좋다. 요즘에 진짜 미세먼지가 많이 없어졌어. 원래 봄이 올라오면은 막 미세먼지가 막 엄청 오는데 안주가 바람이 방향이 아이가. 안주 방향이 중국에서 올라오는 거 맞는데 아직 지금도. 나나나나나나나 편서풍이잖아, 안주까지. 편서풍. 사티야, 오늘 여기서 끝.